어, 여러분요, 오십오 쪽이에요. 자연인이라고 되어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요, 여러분 이제 인이 있죠. 인, 사람이요. 이 사람에는 뭐가 있냐면, 사람에는요, 여기 자연인이 있어요. 자연인이 있고, 그 다음에 법인이 있단 말이죠. 이 법인에서는 보통 세 문제에서 네 문제가 나오니까요. 그것은 나중에 보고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이 자연인에 한번 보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법률행위는 성립 요건과 효력 요건이 있잖아요. 그 효력 요건을 보면 당사자는요, 권리 능력, 의사 능력, 행위 능력이 있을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갑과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계약을 하죠. 계약을 하죠. 이 계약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이것을 법률 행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 법률행위는 먼저 성립 요건이 있고 그 다음에 효력 요건이 있죠. 이 효력 요건에는요, 일반적 효력 요건하고요, 특별한 효력 요건 이렇게 있고, 일반적 효력 요건은 먼저 당사자의 경우는요, 당사자, 당사자는 먼저 권리 능력이 있을 것. 그래서 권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권리 능력이 있으면 그 다음에 의사 능력이 있을 것. 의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행위 능력이 있을 것. 행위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있으면 우리는 이것을 유효라고 하고, 행위 능력이 없으면 우리는 취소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의사 능력이 없으면 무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권리 능력이 없다, 이것을 우리는 사망이다, 이렇게 사망이요. 그래서 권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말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 권리 능력이라는 것은 언제 있냐? 사람이요, 생존하는 동안이죠. 생존, 생존하는 동안. 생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기서요, 출생이죠. 출생에서부터 사망할 때까지를 얘기하죠. 사망. 그러면 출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우리 형법과 민법이 약간 다른데요. 민법상에서 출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전부 노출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뱃속에 있는 태아가요, 엄마의 자궁으로부터 완전히 빠져나와야 돼. 그것을 우리는 뭐라냐? 엄마의 자궁으로부터 전부가 노출돼야 된다. 전부 노출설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전부가 노출될 때부터 소유자다. 뭐죠? 사람이다 이 말이고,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망은 맥박이 종지했다. 우리 이것을 맥박 종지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른 말로 이것을 심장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냥 뇌사자가 있죠. 뇌사자. 그래서 어, 장기 적출 등하는 법률 보면 장기를 적출하기 위해서요, 그 뇌사 판정을 받죠. 그럼 먼저 우리가요, 먼저 뇌의 기능이 멈추고 그 다음에 심장이 멎는단 말이죠. 심장은 멎자마자 사람이요, 피부가 썩기 시작하죠. 모든 거 장기가요. 그렇기 때문에 부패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부패하기 전에 싱싱한 장기를 이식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뇌사 상태에 빠진 사람은요, 장기를 적출할 목적으로요, 사망자로 보는데요. 이때 뇌사 판정을 받았다 해서 사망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뇌사 판정을 받고 장기를 적출함으로 인해서 심장이 멎었을 때 사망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인은 자연인은 사망으로 사망으로만 권리 능력이 박탈되는 게 원칙이다. 그래서 그럼 나중에 보면 뭐가 나오냐? 여기 보면 동시사망 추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시신은 발견됐는데 누가 더 먼저 사망했는지 판단할 길이 없다. 이랬을 때 우리는 동시사망 추정으로 보는 것이죠. 이러한 동시사망 추정은 사람이 사망할 때 시신이 발견됐다 이 말이죠. 발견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뭐냐? 권리 능력이 박탈된다, 소멸한다고 얘기하지만 인정사망이라든가 실종선고의 경우는 시신이 발견되지는 않은 상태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신이 발견되지 않는 상태에서 무리하게요, 심장이 멎었다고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실종선고라든가 인정사망의 경우는 권리 능력 자체가 박탈되는 제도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자연인에 있어서 권리 능력이 박탈되는 것, 그것은 오로지 사망일 뿐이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권리 능력이라는 것은 전부 노출할 때부터 권리 능력이 시작이 되는데 그 전부 노출하기 전에 이것을 우리는 뭐라냐? 태아라고 얘기하죠. 태아. 알겠죠? 전부 노출하기 전 태아일 상태 이 말이죠. 태아. 태아인 상태에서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이제 문제죠. 이것을 우리는 뭐냐? 태아의 권리 능력에 관한 문제예요. 원래 태아라고 하는 것은 태아는요, 엄마의 자궁으로부터 전부 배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태아를 우리는 일단 사람으로 보는, 생명체로 보는 거야. 사람으로 보는 건 아니지만 생명체로 보기 때문에요. 이 태아가 나중에 태어났을 때요, 받을 충격이라든가 태아인 상태에서 의사의 잘못으로 인해서 상해를 입었다거나, 그런데 뱃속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태어나서 보니까 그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더라. 이랬을 때는 이 태아도 어떠한 권리를 행사를 해야 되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보호하기 위해서 태아의 권리 능력이라고 하는 제도를 두고 그것을 우리가 두는데, 우리 민법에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태아에 대해서는 일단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규정을 두고 있는 것은 아니고, 여기에 우리가 불법행위라든가 이런 것, 상속이라든가 이런 뭐, 이런 것에 가면 개별적으로 태아에게도 이러이러한 것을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개별적인 규정을 두고 있을 뿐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과연 태아의 권리 능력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나머지 것들을 우리가 이제 차츰차츰 하기로 하고요. 먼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오십오 페이지 보면요. 이, 어, 뭐죠? 권리주체 이 번 보세요. 민법상의 권리주체는 자연인과 법인이 있는 것이죠. 이 번이요. 민법상의 능력의 종류죠. 일 번 권리 능력이라고 돼 있나요? 권리 능력. 이 권리 능력은 여러분 뭐라고 했냐? 첫 시간에요. 권리와 의무의 줄임말을 권리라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권리 능력이라는 것은 권리와 의무의 줄임말이다 이 말이죠. 따라서 여기서 뭐냐? 권리 능력이라는 것은 권리를 가질 수도 있고 의무를 부담할 수도 있는 추상적인 법적 지위를 얘기한다. 따라서 이 번 권리 능력자는 권리를 가질 수도 있고 의무를 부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 권리 능력은 동시에 무슨 능력이다? 의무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 번의 동그라미 일 번이요. 민법상의 권리 능력자는 원칙적으로 사람과 법인이다. 이때 사람을 뭐라고 한다? 자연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따라서 그 밑에 보면 민법 제삼 조에서 사람은 이러죠. 사람. 이때의 사람은 생존하는 동안이니까 엄마의 자궁부터 전부 노출할 때부터 그 다음에 맥박이 정지할 때까지. 그래서 생존하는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이렇게. 그럼 이것은 우리는 법조문의 제목이 권리 능력의 존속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때는 권리의 능력, 권리의 주체가 아니고 권리와 의무의 주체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결국 무슨 말이냐? 권리 능력이라고 하는 말은 권리와 의무의 능력, 이걸 얘기하죠. 그래서 그것을 줄여가지고 얘기한 것이고, 이 권리 능력에 관한 규정은 우리가 신의칙이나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과 같은 강행 규정이다. 따라서 강행 규정이니까 일단 포기할 수 없는 것이고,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보면 오십육 페이지 의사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나요? 의사능력. 여러분 의사능력이라는 것은 독일 민법에는요, 만 칠 세, 만 칠 세에 이르지 않는 자, 만 칠 세 미만자는 의사능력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이러한 개별적인 규정을 두고 있지는 않아요. 따라서 우리나라는 뭐냐면 이 의사능력이라는 것은 초등학교 한 이 학년, 삼 학년 정도, 이 정도는 의사능력이 있다고 얘기하죠. 여러분 의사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만약에 어린아이가요, 엄마한테 돈 천 원을 달라고 그래. 그래서 엄마한테 돈 천 원을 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왜 달라가니 물어보면 천 원 가지고 오백 원은 떡볶이 사 먹고 오백 원은, 오백 원은 칼을 사려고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이 아이는 오백 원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알면서 물어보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그것을 의사능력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린아이한테요, 만 원을 줬더니 만 원짜리하고 천 원을 줬더니요, 만 원짜리는 던져버리고 천 원짜리가요 빨갛고 예쁘다고 해서 천 원짜리만 가지고 돌아오자마자 다닌다. 그러면 이 아이는 천 원과 만 원짜리의 가치를 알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 아이는 의사능력이 없다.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천 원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모른다, 이런 말이죠. 따라서 의사능력이라는 것은 뭐냐? 의를 보셔요. 자신의 행위의 의미나 결과를 정상적인 인식력과 얘기력을 바탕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정신적인 능력을 얘기하는 것이다. 따라서 그러면 의사능력이 있냐 없냐는 것은 어떻게 판단한다? 개별적으로 판단을 해. 개별적으로 판단한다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 같은 저 같은 성인도요, 의사능력은 있죠. 여기서 지금 강의라고 있다 하는 말은 이 강의의 내용이 뭐, 어, 강의의 내용이 뭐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술이 취했다, 술이 만취가 됐다, 술이 만취가 되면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는 뭐가 없다? 의사능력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는 언제나 의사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고 초등학교 한 이, 학년, 이, 삼 학년 정도 되면 의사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아무리 어른이라고 할지라도 무조건 의사능력이 있느냐 그것이 아니고, 만약에 술이 만취한 상태다 그러면 의사능력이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의사능력의 유무는 획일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개별적으로 판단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요.
오 번 보세요. 민법은 의사능력에 관한 규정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민법은 의사능력에 관한 규정은 없는 것이다. 관련 판례 보세요. 일 번. 의사능력이란 자신의, 행, 자신의 행위의 의미나 결과를 정상적인 인식력과 얘기력을 바탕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정신적인 능력 내지 뭐죠? 지능을 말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죠. 까맣게 된 거예요. 의사능력의 유무는 맨 끝에 개별적으로 판단, 이렇게 개별적으로 판단. 이러면